동조동조, 동조쌤과 함께하는 첨단경제. 이번 시간에는요, 시장 실패를 개선하기 위한, 개선하기 위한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시장 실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장 실패 네 가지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 자, 불완전한 경쟁, 독점과 과점과 같은 불완전한 경쟁에 의해서 시장 실패. 두 번째, 외부 효과, 외부 경제, 외부 불경제가 있었죠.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 효과를 지불하면 외부 경제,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도 보상하지 않는다면 외부 불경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 비배제성과 비경합성 갖고 있는 공공재는 과소 생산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정보의 비대칭성에 의해서 자원의 효율적 배분을 막는 시장 실패 현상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불완전한 경쟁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시장 경쟁을 촉진하면 되겠죠. 불공정한 경쟁, 불완전한 경쟁을 하지 못하도록 개입하면 되겠죠. 두 번째, 외부 효과를 위해서는 외부 효과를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경제적 유인책을 통해서 개선하려고 노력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공공재는 공공재를 직접 국가, 정부, 지방정부에서 직접 생산하면 되겠죠. 그 다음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하기 위한 노력인데 바로 시장 실패 개선을 위한 노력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장 경제 촉진입니다. 첫 번째, 정부는 시장에서 자유롭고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뭘 만들어? 법을 만들고 정책을 실시하며 공정한 경쟁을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감시하는 게 바로 정부의 역할입니다. 자, 경제 삼 주체가 있었죠. 자, 경제 삼 주체 누구? 가계, 기업, 그리고 정부가 있었죠. 기억나십니까? 자, 생산물, 재화와 서비스를 공급하고 구입을 하겠죠. 그 다음 가계는 생산 요소, 토지, 노동, 자본, 생산 요소 시장에서 제공하고 대가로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이때 정부의 역할이 뭐였습니까? 세금을 받아서 뭘 생산하고? 공공재를 생산하고 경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정부가 한다? 정부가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법을 외울 필요는 없지만 기억하면 되겠죠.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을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 무슨 하림, 하림이나 이렇게 닭고기 업체들이 담합, 몇 년 동안 담합을 해서 치킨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것을 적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번, 몇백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법이 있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와 관련 같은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합니다. 그래서 독과점 시장 형성을 방지하고 불공정 행위를 집중 감시하는 게 시장 경쟁 촉진을 위한 노력이다. 즉, 기억할 것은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이 있고 공정거래위원회가 있다. 여기서 독과점 시장의 형성을 방지하고 불공정 행위를 집중 감시한다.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외부 효과입니다. 자, 외부 효과는 시장이, 시장에 개입을 합니다. 직접적 방법으로 시장 개입을 하는데, 자, 환경오염물질 배출량을 법적으로 규제한다. 얼마 이상 하지 마. 그리고 정화시설을 의무화한다. 환경오염을 배출하는 것을 깨끗하게 만드는 설치를 의무화한다. 이렇게 직접적인 방법을 할 수 있겠고요. 다음, 경제적 유인으로는 자발적 행동을 유도합니다. 자, 부정적 외부 효과에는 세금이나 과징금을 부과하죠. 그리고 긍정적 외부 효과에는 보조금이나 세제 혜택 등을 해서 유인을 제공합니다. 결국 부정적 외부 효과는 비용을 증가시켜서 생산을 줄이고자 하는 노력이겠죠. 반면 긍정적인 외부 효과는 혜택을, 혜택을 올려주고 생산을 증가시키기 위한 유인이 되겠습니다. 즉, 외부 효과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법리나, 법이나 규제 등을 통해서, 법이나 규제를 통해서 직접 개입하는 방법과 경제적 유인을 통해서 부정적 외부 효과는 조금 생산될 수 있도록, 긍정적 외부 효과는 많이 생산될 수 있도록 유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공공재입니다. 공공재와 사회 간접자본을 직접 생산하는 것이죠. 공공재 생산입니다. 정부가 공공재의 특성을 지닌 재화나 서비스를 직접 생산해서 공급합니다. 국방, 치안, 서비스, 공원 등 같은 것들이 바로 정부나 지방정부에서 직접 생산해서 제공함으로써 사회에서 부족함이 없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사회 간접자본입니다. 공공성이 강한 사회 간접자본도 도로나 항만, 댐 같은 것도 정부에서 직접 생산하는 것이죠. 즉, 정부는 생산도 하고 소비도 한다. 정부는 생산도 하고 소비도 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기업은 뭐 주체였습니까? 생산 주체였죠. 가계는 소비 주체였죠. 하지만 정부는 생산도 하고 소비도 한다라고 다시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서 기업과 정부들의 노력입니다. 정부의 노력은 상품의 정보를 제공하고 정책을 시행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있겠습니까? 원산지 표시제 같은 거. 식당 같은 데 가면 원산지 표시제 같은 게 있죠. 중국산 고춧가루나 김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 붙이게끔 한 것이죠. 바로 이것 같은 것들이 정보의 비대칭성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또 소비자가 부족한 정보 때문에 피해를 입었을 경우 이를 구제하는 제도를 하는 겁니다. 결함보상제, 리콜이라고 하죠. 리콜, 그 다음에 제조물 책임법 같은 거. 물건이 잘못되어 있을 때는 제조사에서 책임을 지게끔 하는 제조물 책임법, 결함보상제, 리콜 이런 것들이 통해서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하려고 노력합니다. 도둑 같은 이야기지만 기업은 보험회사가 보험가입점, 가입자의 가입, 과거 병력을 조회하고 이런 것들도 기업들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를 읽고 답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르면 공동주택의 거주 세대 중 이분의 일 이상이 공동주택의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지하 주차장 등에서 금연구역으로 지정해 줄 것을 신청했다. 그로 금연구역으로 지정했다라는 것이죠. 자, 금연구역으로 지정했다라는 것은, 자, 흡연이라는, 흡연이라는 행위가 바로 외부 불경제죠. 지주 와서 담배 피는데 그 연기나 재나 가래침이나 이딴 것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것이죠. 의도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외부 불경제의 대표적인 행위가 바로 이 흡연입니다. 그 흡연자들, 그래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의 담배 피우지 말아라고 지도한 이유는, 너 담배 피우지 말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미성년자인 여러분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함이 첫 번째입니다. 너를 보호하기 위한 거야. 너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 담배를 못 피우게 합니다. 두 번째, 외부 불경제, 즉 너의 흡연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피해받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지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 금연구역인 학교에서 담배를 피우다 적발되면 과태료 이십만 원인가 내죠. 그리고 금연구역으로 지정하고, 이런 노력들이 바로 흡연행위, 외부 불경제를 감소시키기 위함이죠. 땡땡시는 시민들의 불편을 도모하고 있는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도로 가로등, 골목길 보안 등을 정비했다랍니다. 그래서 엘이디 천오백 개를 교체했다라고 합니다. 뭐 길 가다 보면 도로 공사하고 하죠. 자동차 교통사고 안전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바로 정부에서 뭘 생산해? 공공재를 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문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시장에서 자유롭고 공정한 뭐가 이루어지도록, 뭔, 뭔 쟁이겠습니까? 그렇죠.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억해 두세요. 공정거래위원회를 두고 있다. 정부는 환경오염과 같은 행위에 대해 뭐뭐이나 과징금, 과징금을 부과합니다. 뭔금? 세금이나 과징금을 부과하죠. 왜? 왜? 외부 불경제로 생산되는 환경오염 같은 물질들이 조금 생산될 수 있도록 세금이나 과징금을 부과합니다. 바로 경제적 유인이죠. 다음 내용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표를 해주세요. 정부는 연구개발과 같은 행위에 대해 보조금을 지급한다. 자, 연구개발이나 이런 것들은 더 많이 해야 되겠죠. 많이 할 수 있도록 보조금을 주인해서 유인을 제공하죠. 많이 해라. 그래서 오가 되겠습니다. 정부는 공공재의 특성을 지닌 재화나 서비스를 민간 기업이 생산하도록 유도하고 있죠.
민간, 민간이 아니죠. 정부가 직접 생산합니다. 그 다음 정부는 각종 경제정보를 정기적으로 제공함으로써 정부의 비대칭성을 해소하고자 하고 있지요. 자, 정부는 이런 노력을 하는데 교과서 그 뒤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정부가 완벽할 수 없겠죠. 이런 규제와 통제가 대려는 자유로운 경제활동에 비효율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비효율적인 의사소통, 그 다음에 관료주의, 이러한 것들을 정부에 의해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지 않는 것을 자, 정부 실패라고 합니다. 정부 실패. 자, 그러면 정부 실패를 해소하는 방향도 어디 있습니까? 그 뒤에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정부 실패는 그렇죠. 그 밑줄 한번 꺼보세요. 그렇게 합리적 의사결정하고 규제를 안 하고 민주적 의사소통, 이런 것들로 정부 실패를 해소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정부 실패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읽어보시고요. 다 되면 동조동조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도장 찍을 때요. 자, 정부 실패 개념까지 해서 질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